오늘은 배너 시그 언박싱 해볼게요. 너무 늦게 왔어요. 오늘 일월 이일이거든요. 근데 진짜 며칠 전에 거의 이십오 년이 되기 직전에 와가지고 이렇게. 근데 엄청 커요. 제 손바닥만한 이 로고 엄청 커요. 그리고 옆면에는 이렇게, 뒷면에는 뭐 앞이랑 똑같이 이렇게 있고요. 이때는 뭐 별거 없고요. 이렇게 옆에는 <laughs> 비비에스로 끼워준 것 봐. 얘도 뭐 별거 없고요. 그리고 이게 그 특전 포카예요. 근데 이거를 이 상태로 줘가지고 저는 이미 누군지 봤어요. 음, 종이로 만들어진 이 서류 보관하는 이거고요. 근데 목소리가 들어가려나? 지금 사실 잠에서 깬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목소리가 잘 안 나와요. 이렇게 옆에, 옆으로 상자 느낌으로 음, 이렇게 있네요. 하나씩 빼볼게요. 이렇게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이거 먼저 볼까요? 포토북인 것 같아요. 오, 회사원 컨셉. 아, 귀엽다. 아, 귀여워. 옆에는 이렇게 전교 일 등, 버피 University에서 전교 일 등을 놓치고 있지 않대. 아, 귀엽다. 아, 귀여워. 초코칩 무한으로 증정 가능. <laughs> 아, 선곡 과정도 궁금하다. 이렇게 되면. 아, 너무 귀엽잖아. 아, 이렇게, 어, 이런 건 또 뭘까? 아, 이것도 컨셉 두 가지로. 음, 와, 미쳤다. 이번에 너무 잘 찍은 거 아니에요? 미쳤다. 이거는 데스크 캘린더. 이렇게 생일에 보시면 하트도 이렇게 있고요. 여기 이렇게. 아, 생일 볼까? 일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일이 되어 있고, 위에 이렇게 디자인, 뒤에는 사진. 어, 얼박사 짱이다. 이것도 컨셉 두 가지로. 그래서 December까지 되어 있고요. 아, 이거는 to-do list 적을 수 있게 마지막에 well done까지 날짜 위에 적고. 괜찮네요. 귀엽네요. 음. 아, 이번에 사진을 너무 잘 찍었고 컨셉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음, 박스. 되게 박스 포장지도 되게 잘 돼 있거든요. 딱 그 서류 그것처럼. 사원증 뭔가 <clears throat> 이 스티커 같죠? 그 책 옆에 그 이렇게 붙여서 보시면 약간 뭔지 알 거예요. 이렇게 딱 붙여서 떼서 이렇게 딱 접어서 쓰는 그런 종류인 것 같고요. 아, 이건 마우스패드네요. 네. 이렇게 캘린더가 있는 마우스패드입니다. 사이즈는 꽤 커요. 손바닥 이 정도. 아, 마우스패드인데 이렇게 사진 이렇게 있고요. 포스터.
태원. 어, 근데 포스터가 엄청 얇은 것 같은데요? 엄청 왜 얇지? 좀 조금만 딱 잘못해도 바로 구겨지고 접힐 것 같은데? 원석, 혜성? 아, 근데 혜성 이번에 블러셔 이렇게 메이크업 해주신 분 진짜 천재세요? 너무 귀엽다. 영광. 단체. 얼빡. 오, 이건 또 재질이 달라. 근데 얇은 건 똑같아. 이게 데이식스 이런 거에서 많이 만져본 그런 재질인데 엄청 얇아요. 무광 재질이라서 비슷한 것 같은데. 아, 근데 뒤에 곤 이런 식으로 적혀있네요. 여기 컴퍼니였었고. 아, 이거는 회사 버전이고 이거는 회사 원 빅토리맨 적혀있는 거 보니까. 뒤에는 다 참고로 이런 식으로 있었어요. 그러면 이제 포카랑 앨범이 나왔죠? 이거 먼저 볼까요? 제 사원증. 진짜 기대됩니다. 이게 사원증이고요. 약간 이염이 있는 것 같은 이런 느낌? 이거 자, 오, 이거는 플라스틱인데 얘도 좀 얇아요. 이렇게 휘어진 거 보이세요? 저 힘주면 이태원, 이원석, 박혜성. 이번에 사진도 너무 잘 나왔고 계속 아, 성국이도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멈추지 않네요. 포카드 뒤에 뭐가 많이 잡혀서 그런가? 아, 자기 사진 들고 찍은 버전인가봐요. 사진이 얘는 흑백이네. 단체. 귀엽네요. 포카도 잘 나왔고 아, 뒤에는 참고로 이렇게 색깔이 달라요. 이번에 그 특징이 되는 색깔이 너무 예쁘고 좋은데 논란만 없었다면 이번에 메이커스타 특전 태원이었답니다. 끝.